저희는 이제 학생회관으로
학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저희 학식 아무도 안 먹어봤잖아요, 그죠?
네, 맞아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먹어보겠습니다.
와, 딱 어제, 그저께부터 했네.
저 처음 봐요.
맛있겠다.
은근 먹을만해요.
뭘 파는지는 아직 모르겠지만.
돌? 그리고 이렇게 메가커피도 있답니다.
있어.
기숙사로 가고 있습니다.
오, 홍예교 불 켜졌다. 보여드릴게요.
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이 고라니길로 가면 기숙사 쪽에 더 빨리 갈 수 있습니다. 따라오시죠. 잘 가.
자, 여기가 저희 학교 도서관입니다.
이분은 누구시죠?
죄송합니다.
<laughs> 삐. 오늘 도서관에서 혹시 뭘 하려고 도서관에 오셨었나요?
네. 오늘 책을 빌리려고 왔습니다.
새로움에 대하여.
아니.
어디 있어요?
저기 문화이론 기초연구랑 그 옆에 갈색이 도시콘, 그 옆에 노란색 영화학개론이랑 그 옆에 장르영화가 배상준 교수님 영콘분 영콘기.
응.
옆에서 보면 19번이라고 적혀있고 앞에서 보면 이렇게 V자가 있어서 찾기 쉬우시답니다. <laughs> 여기 보면 이제 1층은 과방이랑 뭐 실습실, 그리고 문과대 동아리실 이런 게 있고 2층, 3층이 강의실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왼쪽으로 가면 연구동이랑 이어지는데 이쪽으로 가면 저희 과 사무실이랑 교수님들 연구실이 있는 연구동. 그래서 여기 1층에서 쭉 오른쪽으로 들어오셔서 118호가 바로 저희 학과 실습실이고요. 지금 열리나?
지금은 아마 안 열릴
그 다음에 나오는 게 바로 103호에 있는 문화콘텐츠학과 과방입니다. 과방에서는 뭐 수업 중간에 쉬는 시간이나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거나 잠을 자거나 먹거나
잠을 자거나 배달 음식을 먹거나. 지금도 아직 과방은 개방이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.
한번 찍어보면 막 경비 올리고 그러나?
아, 그럼 <laughs> 삐.
네, 여기는 저희 학교에 있는 레스티오라는 카페고요. 여기가 산학협력관에 있는 레스티오고, 그 다음에 도서관이랑 동생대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뭐 수업 중간중간에 커피를 마시기 좋고, 그리고 학생증을 사용하면 할인도 되니까 많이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그리고 건국대학교 법인이 운영하는 장애인 고용 카페라는 점 잊지 마세요.
맞아요.
<laughs> 케이큐브에 도착을 했고요. 저희가 지금 있는 이곳은 공학관 K큐브입니다.
맞아. 공학관 A동 1층 케이큐브.
네, 맞아요. 그래서 여기 말고도 또 다른 건물에도 K큐브가 많거든요. 근데 문과대학에는 없어요. 네, 문과대학에는 없고 다른 곳에 또 많으니까 예약하는 방법은
미인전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시설 이용한다고 예약을 하면 되는데 최소 2인 이상 이용이 가능하니까 이 점 꼭 기억하시고 여기 시설이 정말 좋아요. 그래서 꼭 한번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면 저희는 공부를 해보러 갈게요. 안녕.
상허 기념 도서관이고요. 저희 학교에는 도서관이 한 건물 있죠?
그쵸?
네.
맞죠? <laughs> 저한테 갑자기 물어보셔도 미개봉 중고 휴학 20학번은 아직 모르기 때문에.
아니, 설마 저도 2년 동안 학교를 안 다녔기 때문에 그 사이에 도서관이.